자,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백개먼 2인플이고요. 상대는 123 초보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하얀색 말이고요. 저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 아래 쪽에다가 보내야 되는 거고요. 빨간색은 시계 방향으로 해서 오른쪽 위로 말을 다 보내야 합니다. 자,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상대 먼저 5, 2 나왔네요. 자, 5, 2 갔고요. 저는 6, 1. 자, 6, 1 같은 게 좋죠. 자, 6, 1. 자, 제 아래쪽 입구를 틀어 막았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오른쪽 아래에 있는 빨간색 말이 도망 나오지 못하도록 길을 막아버렸어요. 상대방 4, 1. 자, 4, 1 갔고요. 저는 5, 1. 자, 5, 1. 상대방 6, 3. 자, 3 가고 6. 오, 두 개씩 겹쳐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말이 잡히지 않아요. 말이 한 개씩 있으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 6, 1. 자, 6, 1 했고요. 자, 상대방 5, 1. 자, 5, 자, 1 한 칸 이동했죠. 자, 다음 저는 6, 2. 좀 큰 숫자가 잘 나오네요. 자, 6, 2. 자, 건너갔고요. 상대방 5, 2, 4, 1. 잡았고요. 자, 한 칸 갔네요. 자, 저는 자, 백개먼에서는 상대에게 말이 잡히면 잡힌 말부터 배치를 해야 합니다. 배치할 수 없다면 턴을 넘기게 되고요. 자, 2, 6 하고요. 다음 2, 3 하고요. 이렇게 하나씩 돌아다니면 위험합니다. 자, 상대 플레이. 자, 오호, 건너갔고요. 자, 저는 2, 3. 자, 저도 쫙 벌려놨죠, 아래쪽에. 자, 4, 4, 4, 4. 똑같은 숫자가 나오면 더블이라고 해서 4개, 4번 움직일 수 있습니다. 4, 2개 나와서 4, 4, 4, 4. 너무 좋죠? 자, 다 도망가네요. 자, 저는 6, 1. 자, 저도 하나씩 있던 거를 다 겹쳐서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상대방 1, 3. 자, 저 더블 나왔죠. 3, 3 나와서 자, 움직입니다.
자, 3, 3 움직였고요. 자, 이렇게 더블이 나오면 좋습니다. 자, 다음. 자, 5, 2 움직였고요. 저는 자, 3, 5. 3, 5면은 하나 나와야 되나요? 위쪽에 하얀 말이 한번 나와야죠. 튀어나왔는데 요거는 잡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 잡혔네요. 자, 또 더블 나왔네요. 5, 5, 5, 5. 자, 5, 5, 5, 5 나와서 자, 이동을 했고요. 상대방은 자, 말을 이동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잡힌 말, 빨간색 말이 자, 말을 이동할 수가 없어서 턴을 넘기게 되고요. 자, 다음 저는 5, 2, 또한 5, 2가 나왔습니다. 상대 말은 지금 두 개가 다 잡혔어요. 다 잡혀서 저만 플레이를 계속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른쪽 아래 하얀색 말로 이미 자리를 배치를 다 해놔서 상대방은 2나 4가 나와야만 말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잡힌 말을 모두 배치를 해야 이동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턴을 잃는 겁니다. 자, 저는 2, 5 또 했고요. 자, 2, 6 나왔는데, 자, 2 하나만 놓을 수 있겠네요. 자, 2, 6은 못 놓습니다. 그 다음 1, 1, 1, 1 나왔는데요. 저는 자, 자리 또 메꾸죠. 자, 1, 1 메꾸고요. 자, 메꾸고 상대방 말을 또 잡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4, 4, 4, 4, 제가 또 4, 4, 4, 4가 나왔네요. 그래서 4, 4, 4, 4 상대방은 놓을 수가 없어요. 자, 제가 다 메꿨죠. 지금 오른쪽 아래 다 메꿨기 때문에 상대방은 놓을 수 있는 게 없어요. 1부터 6이 나와도 아무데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턴을 계속 잃게 되는 거고요. 자, can't play라고 계속 나오죠. 자, 2가 나와서 안 되고요. 저는 3이 나와서 3, 자, 바깥쪽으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내보낼 수 있고요. 자, 상대방은 계속 할 수가 없죠. 자, 2, 4. 자, 2 자리에 놓을 수가 없어서 4 하나 놓으면 되고요. 자, 하나 놓을 수 없습니다. 저는 1, 3.
자, 3 해서 이렇게 났어요. 자, 1, 2 해서, 자, 상대방이 기권을 하게 되네요. 자, 그래서 제가 가볍게 승리를 했네요. 자, 백개먼. 자, 오랜만에 플레이 해봤는데, 자, 주사위가 좀 잘 나와서, 자, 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